자, 솔직히 저 이번 비리 사태 때 살짝쿵 설렜습니다. <laughs> 자고 일어나 보니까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오, 간만에 영상 제대로 된 거 나오나? 아무리 품오라지만 이런 큰 사건이 생기면 그래도 나름 꿀은 빨 수 있을라나? 근데 어랍쇼? 이슈화가 된 게 사람들이 알려줘서가 아니고 게임사 자체적으로 공지로 도계자를 박아버렸네? 그랜저를 박아버렸네? 가불기 시전했네? 지들이 대놓고 먼저 선빵 필승으로다가 이런 일이 있었고 이렇게 처리했다, 죄송하다 라고 하면서 사과를 <laughs> 박아버리는데 걷다 대고 뭐라 합니까? 예? <laughs> 뭐라고 해요? 이미 내가 공지를 보는 순간 상황이 다 끝나 있더만. <laughs> 아니, 그거 내가 뭐라 그래? 저도 나름 레카 기질이 있어서 이런 거 상당히 좋아는 합니다만 이렇게 대응을 빠르게 해버리면 답이 없습니다. 아무리 물고 뜯고 하고 싶어도 대처가 너무 빨라서 물어 뜯을 수가 없어요. <laughs> 이거를, 아니 솔직히 맞잖아. 내가 아무리 물고 뜯고 뭘 하려고 해도 대처를 너무 잘해가지고 아니 뭐 할 수가 없어. 뭐라고. 이거 거기다가 심지어 내가 피해를 본 게 1도 없을 뿐더러 오히려 뜬금없이 보상까지 받았네? <laughs> 어? 오히려 좋아. 아니 여기다 뭐라 그래. 나는 뭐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이런 일이 있었네 하고 공지 보고 알았는데 보상까지 받았어. 오, 개꿀.
야, 이 진짜, 그러니까 이거는 잘한 거예요. 솔직히 진짜 잘한 거야. 뭐라고 합니까 여기다가. 이렇게까지 대처를 잘 했는데 욕에 따대고 끝까지 물고 뜯고 늘어진다? 그건 그 물고 뜯고 늘어지는 사람이 문제인 거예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아니 이렇게까지 대처를 잘했는데 더 이상 얼마나 잘해야 돼? 그럼 대처를 잘했다고 칭찬하는 영상 만들면 품오 BJ로서도 좋은 거 아님? 개이득? 저는 그 정도까지 넷마블한테 잘 보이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laughs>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는 이제 품오 초창기 때, 품오 첫 달 때는요, 정말 그래 넷마블한테 잘 보여가지고 좀 오래오래 품오를 받자. 예? 오래오래 품오를 받아가지고 부자가 되자. 이런 개뿔, 부자가 되긴 개뿔 진짜 씨. 품오를 하면 할수록 마이너스인데 내가 굳이 잘 보일 필요가 있나? 예? 넷마블한테 잘 보일 필요가 있어? 똥꼬빨 필요가 있어? 연장 안 해준다? 그럼 오히려 좋아. 예? 돈이 굳어 오히려. 돈이 굳어 오히려. 지금 게임사한테 제가 품오 연장을 해주세요가 아니고 게임사에서 저한테 갓존스님 제발 품오 연장 좀 수락해주세요. 그래야 돼. 지금 만약에 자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 직장 다니고 있는데 직장에서 잘렸어요. 만약에 직장에서 강제로 해고를 당했어. 그럼 그 직장 다시 출근합니까? 오케이. 그래 내가 여기에서 몇 년 동안 열심히 일했는데 나름 의리가 있으니까 내가 비록 해고를 당했지만 그래도 출근을 해줄게. 그래요? 절대 그쪽 방향으로 오줌도 안 넣지. 자 만약에 제가 이거 게임 신나게 하고 있다가 게임 이거 품오 잘렸어. 그럼 제가 이 게임 하겠습니까? 품오 잘리면 당연히 접는 거야. 누구나 그래요. 이건 당연한 거예요. 품오 자를 때도 게임사 측에서도 야 얘는 게임 접어도 될 것 같아. 그러니까 품오를 자르는 거겠지. 그렇게 품오가 잘리잖아요 만약에. 그러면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봤을 때는 오 품오가 잘리니까 얘한테 월급 줄 게 줄어드니까 게임사 이득인가? 아니 개손해야. 월급 받는 거에 품오 월급 받는 거에 몇 배를 꼬라박고 있는데 <laughs> 품오 월급 받는 거에 몇 배를 꼬라박고 있는데 VIP 고객 하나 놓치는 거라니까. 캐릭을 팔면은 좀 돈 좀 쓴다는 사람이 그 캐릭을 사가지고 계정을 좀 유지를 하려고 계속 과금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럼 게임사에서는 손해가 없습니다. 근데 저는요 게임 접잖아요. 게임사 개손해. 왠지 알아요? 이 계정 <laughs> 유튜브 계정이에요. 유튜브 계정. 저 이거 접잖아요. 만약에 접으면은 이거 계정 팔지도 못해. 나 안 팔아. 못 팔아. 그러면 이제 유저 하나 사라지는 거죠. 그러면 우선은 돈 쓰는 사람 줄어들지. 거기다가 광고 미친듯이 잘해주고 있지. 막 방송도 몇 시간씩 해. 영상 계속 올려. 방송 계속해. 그냥 막 피드백 계속 줘. 그냥 뭐 이것저것 하는 게 얼마나 많은데.
<laughs> 이 정도면은 내가 돈 주고 광고하는 거, 돈 주고 광고하는 거. 자, 누가 손해일까요? 이제 품호에 잘리면 누가 손해지? 품호에 연장되면 누가 이득이지? 품호 연장되면 게임사가 이득, 품호 잘리면 게임사가 손해. 지금 내가 얼마나 개빡시게 해주고 있는데 진짜. 씨. 심지어 제가 게임하면서 막, 응? RF 욕을 합니까? 난 재밌게 잘하고 있거든. 그냥 그나마 좀 안 좋은 소리 하는 거는 이제, 개발부서 쪽에서는 진짜 열심히 일을 하는데 사업부에서 좀 패키지로 게임 말아먹는 것 같다, 게임 수명 줄어든다, 이런 식으로 패키지 내면 안 된다, 그런 식으로는 얘기를 해도 게임이 별로다, 똥망 게임이다, 이런 게임 하지 마라, 그런 소리 절대 안 하잖아요. 왜? 내가 재밌게 잘하고 있으니까. 재밌으니까. 요즘 패키지가 이상해지긴 했어요. 아, 근데 진짜 이번 주에도 나왔으면 단체로 들어 누웠어. 지금 다들 지쳐있는 상태고, 예? 다들 지쳐있는 상태에다가 다들 지금 너 힘들다 힘들다 막 그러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여기서 패키지 또 나왔었어 봐.